안녕하세요. 333 큐브 맞추기 한번 해볼게요. 이거 몰라도 사는데 아무 지장 없죠. 저도 작년에 비로소 알았습니다. 몇 년 전에 유튜브를 보고 이렇게 공식을 적어 놓았는데 그때도 공식은 공식대로 적어 놓고 잘 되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작년부터 또 작년에는 이것을 외우려고 했는데 매일 하지 않으면 또 외워지지도 않고 그래서 이 공식을 보고 가끔 맞추고 싶을 때 맞추곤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한 공식에 따르면 이런 화살표는 오른쪽 판을 이야기합니다. 오른쪽 판 위로 아래로, 왼쪽은 왼쪽이라고 적어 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그 옆으로 된 화살표는 주로 윗판을 오른쪽 또는 왼쪽으로 화살표대로 적어 놓았습니다. 밑에는 밑이라고 적어 놓았습니다. 다음 앞판을 돌릴 경우에 내가 마주보는 앞판, 나를 보는 앞판이죠. 이렇게 돌릴 경우에 이렇게 또는 이렇게 화살표대로 적어 놨습니다. 가끔 앞뒤 판을 동시에 돌려야 될 때는 앞뒤라고 적어 놓았습니다. 네, 그럼 먼저 맞춰 보겠어요. 흰 십자를 먼저 맞춥니다. 흰 십자는 이게 중앙은 움직이지 않으니까 이것을 따라서 이렇게 십자로 맞춰야 되겠죠. 그러면 네, 이렇게 됐죠. 흰 십자를 올리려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돌려서 흰 십자가 됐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흰 십자 아래 이어지는 색 두 칸을 같게 합니다. 흰 십자 아래 이어지는 두 칸, 흰 십자 아래 이어지는 두 칸, 흰 십자 아래 이어지는 두 칸, 흰 십자 아래 이어지는 두 칸이. 그런데 지금 빨간색만 같고 다른 것은 같지 않아요. 한번 돌려볼게요. 파란색 같아졌죠? 그렇지만 파란색만 같아졌죠. 그럴 경우에 한 번 더 돌려보겠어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돌리다 보니까 연두색 같고 그 다음에 주황색이 같죠? 이렇게 두 개가 나올 때까지 좀 찾아봅니다. 이 두 개는 빨파, 빨파 같지 않고 이건 주황 연두로 같죠. 이렇게 연속되는 같은 칸이 이렇게 있을 때는 이 공식에 따르고 마주 볼 때가 있어요. 여기와 같고 여기와 같고 이렇게 마주 볼 때는 밑에 공식을 따릅니다. 그러면 이번엔 지금은 연속이기 때문에 연속되는 것을 하나는 내 왼손에 두고 하나는 나의 반대편에 두고 이 공식을 따릅니다. 해보겠어요. 오른쪽, 또 오른쪽 두 번, 왼쪽, 네, 이렇게 됐어요. 그렇게 되면 모두 같은 색, 흰 십자에 이어지는 모든 색이 이렇게 됩니다. 다음 세 번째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흰 십자를 바닥에 두고, 흰 십자를 바닥에 두고 흰색 칸을 이동시킵니다. 흰색 칸, 그러니까 이 3번의 뜻은 흰 칸을 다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흰 십자를 바닥에 두고 흰색을 다 아래로 보내는 거죠. 이렇게 흰색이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의 관련색, 연두색과 주황색 사이에 있죠. 그러면 연두색과 주황색 쪽으로 일단 옮깁니다. 이렇게 흰 게 여기 있을 때 주황과 연두 사이에 있게, 주황과 연두. 그러면 얘를 옮길 때 왼쪽에 있죠. 왼쪽에 있으면 왼쪽을 아래로 내리고 앞판을 올리고 또 왼쪽을 위로 올리고 앞판을 다시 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로 갔습니다. 다음 또 찾아보는 거예요. 또 여기 흰색이 있죠. 근데 빨파죠. 그럼 빨파 쪽으로 옮겨야 돼요. 빨파, 빨파 여기 있죠. 똑같습니다. 왼쪽 내리고 앞판을 올리고 또 왼쪽 올리고 앞판을 올리고 이렇게 하면 또 이게 얘가 이쪽으로 왔습니다. 다음 계속 찾아봅니다. 또 여기 있죠. 주황색, 파란색. 그러면 이것을 주황색, 파란색 쪽으로 옮깁니다. 주파, 주파. 그런데 이번에는 이게 오른쪽에 있죠. 오른쪽에 있을 때는 오른쪽 판 내리고 앞판을 올리고 다시 오른쪽 판 올리고 앞판을 내리고 하면 같습니다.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이 하나는 아래에 있어요. 아래에 있을 때는 오른쪽에 아래에 있든 위에 있든 오른쪽을 따릅니다. 오른쪽에 있으니까 이것을 이 공식으로 하겠어요. 이 공식 이렇게 하면 이 공식 그리고 앞판 올리고 위로 됐어요. 이렇게 하면 일단 아래에 있던 게 위로 올라갑니다. 그러면 다시 오른쪽 위에 있으니까 이게 빨간색, 연두색, 빨간색, 연두색 맞죠? 다시 이 공식을 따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흰색 판이 완성되었습니다. 혹시 위쪽에 있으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4번은 잘 보시면 이 1, 2, 3 공식대로 했다면 흰색이 맞추어졌고 흰색을 바닥에 두고 봤을 때 이렇게 한글 모음 O자처럼 다 색깔이 맞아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이제 이 O자는 다 맞고 이거 이 B급 부분이 O자입니다. 근데 제가 별별 칠해놨는데 이 별은 위쪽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이 별은 이쪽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가운데와 이렇게. 그러면 파란색에서 위에 볼 때 이렇게 가능한 한 이렇게 맞추는 게 좋죠. 이렇게 더 맞춰서 돌려서 돌려서 이렇게 맞추고 주황색과 이렇게 같죠. 별별. 그러니까 이렇게 같거나 이렇게 같거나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같으니까 이 공식을 따르면 윗방 그리고 그리고 또 그리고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4번의 목적은 이렇게 이 두 줄을 모두 같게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4번을 계속 하겠어요. 4번 파란 색깔이 이렇게 O자처럼 되어 있네요. 그럼 빨간색을 맞추면 빨간색이 이쪽에 있죠. 그러면 4번의 이 두 번째 공식을 다루겠어요. 다시 6번, 네, 이렇게 됐습니다. 다음 계속 계속 돌려보면서 이제는 다 노란색이 다 끼워져 있는데 그렇더라도 한번 해보겠어요. 이 노란색과 상관없이 주황, 아니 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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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두 아래 공식이 따르겠습니다. 네, 됐죠? 계속 해보겠어요. 여기 빨간색일 경우에 빨간색 O자를 만들어서 위에는 연두입니다. 다시 연두, 연두 두 번째 공식입니다. 네, 빨간색과 연두색이 맞추어졌습니다. 다시 파란색, 일단 여기로 해서 주황, 주황을 일단 해보겠어요. 이거는 첫 번째 4번의 첫 번째죠. 그러면 위로 하고 왼쪽을 위로 올리고 다시 이렇게 하고 왼쪽을 내리고 옆판 이렇게 하고 왼쪽. 네, 이거 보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어머나, 네, 하나 남았네요. 파란색. 파란색을 이렇게 해보겠어요. 일단 되는 대로 이렇게 하고 주황주황 이렇게 있으니까 4번의 첫 번째. 네, 됐습니다. 이렇게 다 두 개씩 같아졌습니다. 이제는 이제 위에 노란색만 남았어요. 노란색을 맞추면서 옆에도 다 맞추는 겁니다. 여기 5번입니다. 5번에 빗금친 부분은 노란색입니다. 얘들이 윗면을 보겠습니다. 윗면을 보면 지금 노란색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습니다. 하지만 노란색이 이 세 개 모양에 따라야 되면 노란색이 정중앙에 있든지 노란색이 니은 거꾸로, 니은 거꾸로든지 다음 일자로 되어 있든지. 그런데 지금 이 모양은 해당되는 것이 이렇게 돌리면 물론 중앙도 해당되고 니은도 해당이 되죠. 니은 거꾸로 한 거. 그래서 얘들을 윗면에 두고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앞판을 한번 돌리고 트위스트라고 하는데 트위스트를 한번 하고 다시 앞판을 제자리로 합니다. 윗면에 두고 한번 해보겠어요. 하고 트위스트는 이렇게 하고 다시 제가 실수를 했어요. 네, 됐습니다. 했네요. 하니까 다시 노란색 일자 모양이 나왔죠. 한 번 더 해보겠어요. 윗면에 두고 안 되는데 트위스트. 네, 됐어요. 노란색이 바뀌었죠. 이제 6번으로 넘어갑니다. 빗금친 부분도 다 노란색입니다. 노란색. 노란색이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이 나오는데 빗금친 부분만 노란색입니다. 이 네 가지 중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은 지금 나온 것은 흰색 칸이 노란색 않는 게 하나, 둘, 셋. 이게 두 번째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여하튼 이 네 가지 경우로 나왔을 때 이 노란색을 앞면에 두고 나를 바라보게 앞면에 두고 이렇게 합니다. 해보겠어요. 앞면에 두고 아래로 오른쪽 아래로 밑에 왼쪽 왼쪽을 올리고 또 밑에 오른쪽 올리고 밑에 왼쪽 왼쪽 내리고 밑에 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네 번째 게 나왔네요. 네 번째 게 나올 때는 이렇게 돌려서 노란색 아닌 게 양사선에 있습니다. 특징적인 것은 이렇게 됐을 때 요 윗부분을 보면 노란색이라는 겁니다. 제가 작게 써놨어요. 또 이것을 내 앞면에 보고 이렇게 해보겠어요. 내리고 앞면에. 네, 됐죠. 이제 노란색이 맞춰졌어요. 그런데 아직까지 옆에가 아직 완성되지 않았어요. 옆에는 7번으로 가겠습니다. 7번 비읍 모양을 왼손에 둔다. 이 말은 비읍 되는 데가 있어요. 돌리다 보면 이 경우에는 주황색이 비읍 모양으로 됐어요. 제가 붙인 이름인데 비읍 됐죠. 그러면 이 비읍 맞는 다른 곳은 비읍이 아니죠. 비읍을 나의 왼손에 두고 이 공식을 따라합니다. 비읍을 왼손에 두고 해보겠어요. 올리고 두 번 올리고 내리고. 네, 비읍을 왼손에 두고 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하면 전부 다 비읍이 되거나 아니면 한 면이 이렇게 맞추어집니다. 그러면 8번으로 가겠습니다. 8번은 전체 맞추어진 것을 다시 나의 왼손에 두고 이 모양을 따라 하겠어요. 오른쪽 두 번 올리고 윗판, 그 다음에 앞뒤를 이렇게 앞뒤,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 두 번, 또 앞뒤, 다시 제자리, 그다음에 윗편을 돌리고, 네, 다 맞추었습니다. 공식에 따라 했는데 공식을 이것을 잘 기억하시고 공식을 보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공식 전체 다 여기 있습니다. 네, 오늘은 살면서 알아도 몰라도 아무 지장이 없는 심심풀이 33 큐브 맞추기 해보았어요. 감사합니다.